오늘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이슈를 알아보는 세상의 모든 빅데이터. 연세대 박희준 교수가 분석해드립니다.
네, 세상의 모든 빅데이터 연세대학교 정보산업공학과 박희준 교수 나오셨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굉장히 많은 또 그 구성원 간의 마찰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낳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 재밌네요.
그
예,
사과.
뉴요커라는 미 시사 주간지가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먹는 사과가 아니라 사과.
최신호를 들여다보면요. 그
그렇습니다.
예.
편집장이 한인 2세인데요.
<laughs> 매스컴을 통해서 뭐 정치인들이나 기업인들이 이제 사과하는
에드 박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최신호에서 이제 한국 문화 총서라는 서평을 쓰면서
많이
모습 뭐 많이
한국의
보게 되죠.
보죠.
사과 문화를 좀 꼬집었어요.
예.
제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 벤츠 골프채 파손 사건 아마 우리 모두가 기억을 할 텐데요.
Sorry not sorry. 미안하지만 미안하지 않다. 그래서 최근 뭐
네.
결국 이제 벤츠 코리아 사장이
세월호 관련된 그 정부의 사과라든가
네.
국정감사에 불려가서 머리를 조아리기도 했고요.
메르스 삼성 서울병원 관련된 이재용 부회장의 사과,
네.
그 이제 벤츠 골프채 파손 사건의 처리 과정에서 보여준 어떤 좀 부정적인 태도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도 했습니다.
땅콩 회항에 관련된 조현아 부회장의 사과 등등 그 사과 관련된 문제와 관련해서 한국 사회에서는 사과를 굉장히
아마 오늘 아침에 출근 시간에도요, 뭐 차선 변경이나 끼어들기로 좀
네.
중요시한다는 거예요.
불쾌함을 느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로 인해서 또 보복 운전을 또 경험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런 차선 변경, 뭐 불가피한 상황에 끼어들기를 할 경우에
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유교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사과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을 상해합니다. 그런데
네.
사실 비상등 몇 번만,
어떤 뭐 도덕적인
손 한번 올리고, 그렇죠.
예, 손 한번 올려주고
배경을 가지고
비상등 켜.
비상등 몇 번만
있지만 그런 문화
네.
깜빡여주면
네.
가운데서도 또 아이러니하게 미 사회 구성원
뭐 아주 최악의 상황은 우리가 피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러지
그렇죠.
간에는 다른 사회 구성원에게 많은 사과를 이제 요구하는데 이런 사과 때문에
못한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사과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는 것, 사과를 해야 될
음.
최근 여러 가지 이제 사회의 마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적을 합니다.
때 사과를 하지 못하는 것이 최근 우리 사회에 굉장히 많은 또 그 구성원 간의 마찰을 낳는
근데 그런 이제
음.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요, 사고로
네.
그 뉴요커라는 미 시사 주간지가 있습니다.
손상된 어떤 자존심을 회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고의 책임 소재를 확인하고 재발 방지를
최신호를 들여다보면요. 그 편집장이 한인 2세인데요.
네.
에드 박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최신호에서 이제 한국 문화 총서라는 서평을 쓰면서
위해서 사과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가해자인 경우에는 사실 어떤
네.
한국의 사과 문화를 좀 꼬집었어요.
사고의 원인을 제공해서 받는
근데
네.
죄책감 때문에 고통을 덜 하자는 목적도 있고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Sorry not sorry.
사과를 안 하게 되면은 처벌만
미안하지만 미안하지 않다. 근데 최근 뭐 세월호
네.
받는 경우도 있어요.
관련된 그 정부의 사과라든가
사실 저도 지난 주말에 이제 방송을 하면서
네.
메르스 삼성 서울병원 관련된 이재용 부회장의 사과,
기억하시겠지만 융통성이라는 뜻을 가진 일본 단어죠.
사과, 네.
땅콩 회항에
유도리를 제가 잘못 사용하고
네.
관련된 조현아 부사장의 사과 등 뭐
주말 내내 마음이
네.
여러 가지 그 사과 관련된 문제를 다루면서
힘들었어요. 오늘
음.
한국 사회에서는 사과를 굉장히 중요시한다는 거예요.
힘들었어요. 사과하십시오. 제가 사과를 드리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 유교 문화를 가지고 있기
앞으로는 좀 사과하는 문화를 좀
아, 네네.
때문에 누군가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사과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을 상해합니다.
가지고 제가 알겠습니다. 사실 이제 후에 말씀
물론 이제
음.
되는데 저도 그냥 후 지나가면서
어떤 그 뭐 도덕적인 자부심 같은 것이 배경이 될 수가 있겠지만, 그런 문화 가운데서도 또 아이러니하게
이게 확실히 이런 사과라는 게요.
네.
우리 사회 구성원은 굉장히 다른 사회 구성원에게 많은 사과를 이제 요구를 하는데,
별로 비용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정말
네.
그래서 사과 때문에 빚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삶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인데
음.
사회의 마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적을 합니다.
사과하는 게 우선 보면은 이제 비난, 처벌, 보상 등을 피하는 목적이 있죠.
근데 우리가 보통 이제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요, 사고로 손상된 어떤 자존심을 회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고의 책임 소재를 확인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사과를 했을 때 상대방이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떠나 하는 두려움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네.
사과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요.
사회에서도 유사한 문제를 많이 다루고 있는데요.
그다음에 가해자인 경우에는 사실 어떤 사고의 원인을 제공함으로써 받는 죄책감이나 심적
미국에 보면은 미국의 36개 주에 사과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고통을 덜고자 하는 목적도 있고요.
네.
Apology law라고 그래서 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왜 이제 만들어졌냐 하면 미국 사회 같은 융통성이 굉장히 강해요.
사과를 잘하게 되면 처벌이나 보상을 피할 경우도 있어요. 사실 저도 지난 금요일에 이제 방송을 하면서 기억하시겠지만 융통성이라는 뜻을 가진 일본 단어죠.
그러다 보니까 주요 사고의 입장에서 의사갈등
아.
유도리를 제가 잘못 사용하고 주말 내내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일본적으로 사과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빌어서 예.
오늘 자 지금 예 사과하십시오, 우리
소송까지 이어지고 그 많은 사회적
예, 그래서 제가
청취자 여러분. <laughs>
비용을 낳게 됨으로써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사과를 드리고요.
네.
앞으로는 좀 더 바른
조금 우리가 관점에서
예.
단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과에 대한
우리 교수님 멋지십니다.
예.
사실 이제 프로그램 말미에 제가 좀 정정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도 그냥 훅 지나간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의료사고가 일어났을 때 의료진이 피해자들에게 사과하는 것이 향후에 법정에서 불리한 증거가 되지 않도록 해주는 법이죠.
그리고 확실히 이런 사과라는 게요.
그러니까 좀 더 그 사과에서 좀
별로
힘들어요.
자유로워지고
비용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
예.
사실 뭐 이러한 노력이 좀 법적으로라도 좀
한마디로 정말 그 높은 사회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예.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효율적인 방법인데 우리는 왜 그 사과하는 게 이렇게 힘든
근데 사실 사과를 들여다보면 아마
근데
걸까요?
2014년 기억하실 거예요.
우선 보면은 이제
네.
굉장히 그해 겨울에 눈이 많이 왔는데
비난, 처벌, 보상 등을 회피하게 한
네.
폭설로 인해서 경주 리조트에서 신입생 환영회를 가던 학생들이 사고를 당한 걸 기억하시죠.
목적이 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사과를 했을 때 상대편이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도 있고요.
네.
그런데 그 코오롱이 관여가 됐어요.
그래서 뭐 우리뿐만 아니라 그 선진국 사회에서도 유사한 문제를 많이 경험하게 되고요.
근데 코오롱 리조트 계열사 대신해서 코오롱 그룹 회장이
네.
미국을 보면은 미국의 36개 주에 사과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직접 현장에 가서 진두지휘를 하고 피해자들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아, 그 사과하는
예.
사과를 하면서 오히려 그
거를
예, Apology Law라고 그래서
재벌 2세에 대한 어떤 사회적
오, 네.
사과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왜 이제 만들어졌냐 하면 미국도 우리와 같은 의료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좋지 못한 그런 시각도 바로 잡아졌고요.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네.
사고를 잘 수습해 나가면서 기업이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그런 기억도 있는데 한편 태안반도
의료 사고의 법정에서 의사가 좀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그
네.
기름 유출 사고 기억하실 거예요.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하지 못함으로 해서 불필요하게 그런 문제들이 법정 소송까지 이어지고
그 삼성 이제 중공업이 관련이 됐었는데
네.
많은 사회적 비용을 낳게 됨으로써 이제 이러한 것들을 조금 우리가 해소해야 되겠다는 관점에서
어떤 뭐 좀 법정에서 좀 더 그 보상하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사과에 굉장히 소극적인
네.
사과법이라는 걸 만드니까 의료진이 의료사고가 일어났을 때 의료진이 피해자들에게 사과하는 것이 향후에 법정에서 불리한 증거가 되지 않도록
전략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법정에서 유한 책임 판결을 받고요. 법정 금전적 손해는 뭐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기업 이미지는 굉장히 타격이 컸었죠.
네.
해주는 법이다.
그래서 사과라는 것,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좀 더 그 사과에서부터 좀 자유로워질 수가 있겠죠.
그렇네요. 네.
비난, 처벌, 보상을 염려해서 사과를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대로 사과를 안 해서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를 우리는 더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사실 뭐 이러한 노력이 좀 법적으로라도 좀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사과를 들여다보면 아마 2014년 기억하실 거예요. 굉장히 그해 겨울에 눈이 많이 왔는데 그 폭설로 인해서 경주 리조트에서 신입생 환영회를 하던 학생들이 예, 사고를 당했던 거
그러니까 경영 입장에서도 이미지 마케팅을 위해서 적절한 사과는 꼭 필요하다. 아우, 맞아요. 네. 전제 조건은 진심이 네.
그렇죠.
기억을 하시죠.
예.
그때 그런데 이게 코오롱이 관여가 됐어요.
소셜데이터 기반의 빅데이터 분석은 이게 사과 지향
근데 코오롱 리조트 계열사 대신해서 코오롱 그룹 회장이 직접
예, 사과를 보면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네.
현장에 가서 진두지휘를 하고 피해자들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사과를 하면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그 영어 단어가 진실, 마음의 진심
네.
오히려 그 재벌 2세에 대한 어떤 좀 사회가 가지고 있던 좋지 못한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해도 그 사람의 마음의 진심이
네.
그런 시각도 좀 바로 잡아졌고요.
담겨지지 않으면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의미로 대면으로 아무래도 뭐 소셜 플랫폼을 많이
오히려 사고를 잘 수습해 나가면서 기업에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줬던 그런 기억도 있는데
네.
사용하는 분들이 젊은 층이다 보니까 남자친구도
한편 태안반도 기름 유출 사고 기억하실 거예요.
네.
굉장히 높은 영어 단어가 나오고 그다음에 대통령, 대기업, 재벌, 대표 이런 단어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좀 사실 그 우리 사회의 책임 있는 분들의 어떤 그 사회에 대한 그런
그 삼성 이제 중공업이 관련이 됐었는데 어떤 뭐 좀 법정에서 좀 더 그 보상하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사과에 굉장히 소극적이었어요. 물론 전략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법정에서는 유한 책임 판결을 받고요.
네.
사람들은 좀 이렇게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국민들의 마음도 좀 모든 인간관계에서 사과 중요한 것 같아요.
법정 금전적 손해는 뭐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기업 이미지에는 굉장히 타격이 컸었죠. 그래서 사과라는 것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난, 처벌, 보상을 염려해서 사과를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부모도 엄마 아빠가 이제 뭔가 이렇게 폭력을 하면서 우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경우는 부모님이 쓰러진 경우가 있어요.
네.
제대로 사과를 안 해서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를 우리는 더 많이
정신이 지켜지지 않고 그런데
그렇죠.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영 입장에서도 이미지 마케팅을 위해서 이 적절한 사과는 꼭 필요하다.
예, 일단 사과할 대상 안 해야 되고요. 사과할 대상이 있을 땐 제대로 사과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 오늘은 좀 사과를 제대로
근데 이게 이제 분명한 건 전제 조건은 진심이 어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소셜 데이터 기반의 빅데이터 분석은 이게 사과 치면
쉽지 않습니다.
지금 예, 분석을 해보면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어떻게 나오나요? 네.
가장 많이 높은 순위에 있는 그 연관 단어가 진실, 마음, 자존심 이런 것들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사과를 해도 사람의 마음, 진심이 담겨지지 않으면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또 재밌는 것은 아무래도 뭐 소셜 네트워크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 젊은 층이다 보니까 남자친구도 굉장히 높은 연관 단어로 나오고요.
네. 네. <laughs> 맞아요.
그다음에 대통령, 대기업, 재벌, 대표 뭐 이런 단어도 있는 걸로 봐서는 좀 더 높은 지위에 있고 우리 사회에 책임 있는 분들에 대해서 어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그런 잘못들에서 그들이 좀 이렇게 사과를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국민들의 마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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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인간관계에서 이 사과 중요한 것 같아요. 부모 자식 간에도 저는 이제 기억에 엄마 아빠가 이제 뭔가 이렇게 물론 이렇게 훈육을 하면서 혼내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경우는 부모님이 사과했던 경우가 있어요.
예.
저는 그 장면이 잊혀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아들한테 사과 많이 해요.
그렇죠. 예. 일단 사과할 짓을 안 해야 되고요.
<laughs> 아, 진짜로요. 네, 그럼요. 네.
사과할 짓을 했을 땐 제대로 사과하는 게 필요한데 그래서 오늘은 좀 사과를 제대로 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많이 해요. 네. 네. 근데 교수님 사과를 제대로 한다는 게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잖아요. 왜 우리 이제 왜 쏘리라고 했을 때 유감이야.
예, 쉽지 않아요. 예.
나 이런 일이 있어. 굉장히 유감이야. 괜히 이제 이런 식으로 외교적 수사를 <laughs> 펼치면서 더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맞습니다. 예. 그 첫 번째 단계는 잘못에 대해서 제대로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지 못한 경우를 살펴보면 꼭 사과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어요. 어떤 잘못을 했건 무조건 미안하다.
아, 무조건.
이거는 사실 그 가해자의 애매한 태도죠.
무조건이란 단어가 걸려요.
이런 애매한 태도도 굉장히 그릇된 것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뭐 잘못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수정적인 태도를 취하는 경우, 그다음에 뭐 만일 실수가 있다면 이렇게 조건부 태도를 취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피해를 입으셨다고 하니까 이렇게 피해를 의심하는 또 태도.
아, 이럴 거면 사과하지 마세요. 이게 반응이 그렇게 나오죠, 그러면.
예. 그렇죠.
네.
그다음에 뭐 크게 사과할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잘못을 축소하려는 태도.
아, 네.
그다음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유감입니다만 이건 굉장히 교만한 태도입니다.
네. 아, 유감이란 단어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저도.
예, 굉장히 교만한 태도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러한 태도는 굉장히 잘못된 것이고요.
네. 아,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지양하고 좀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잘못에 대한 인정을 하는 부분이 첫 번째 단계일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 뭐 계속 얘기합니다마는 그 겸허함과 진정성이 담긴 뉘우침을 통해서 다시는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지 되풀이되지 않겠다는 확신을 상대방에게 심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사고가 의도한 것은 아니다.
네. 네, 네.
사고는 의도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도 아니다. 상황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다라는 뭐 변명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잘못에 대한 인정, 그죠?
음. 네. 네.
그다음에 되풀이되지 않겠다는 확신, 그다음에 이것이 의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잘 설명해 주는 것, 이러한 단계를 거쳤을 때 제대로 된 사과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어. 3단계 접근법이군요.
네.
그렇죠.
네.
어느 분보다도 아주 올바른 언어 유명하신 분인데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말로만 사과해? 그래서 뭐 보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이 다음 단계가 사실 이제 이런 얘기가 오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날이 있다고요. 모든 청취자분들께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겁니다.
예.
그 말로
오늘
감사합니다.
때우려고, 소위 말로 때우려고 하면 상황이 더
인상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악화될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럴
연세대학교
맞습니다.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정보산업공학과 박희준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사과라는 것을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 해결의 마지막 단계가 아니고요.
네. 네.
어떤 분쟁 해소를 위한 시작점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아까 뭐 서두에 말씀드린 것 제대로 사과를 하면 뭐 필요한 어떤 처벌이나 보상을 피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음.
그래서 사과를 전제로 하되 그다음에 상대편이 원하는 어떤 상대편의 욕구를 채워주고 상대편의 불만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찾아서 그것을 통해서 상대편에게 보상을 제공하는 것이 마지막 마무리 단계가 되어야 되겠죠.
네. 네. 네, 사람 간의 또 어떤 경영에서도 사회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이 사과법 굉장히 재밌게 들었습니다. 특히나 우리 교수님의 <laughs> 부적절한 <laughs> 방송 용어 사용으로 인한 그 사과에 대해서, 예, 아, 진짜로요?
진짜 마음고생 심했습니다. 예, 그래서 꼭 오늘 기회가 되면 오늘 사과를 드리고 싶은데 마침 또 주제가 이래서 오늘 기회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어느 분보다도 아주 올바른 언어 선택으로 유명하신 분인데 뭐 그럴 수도 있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날이 있다고요. 모든 청취자분들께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겁니다. 오늘 인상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연세대학교 정보산업공학과 박희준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이슈를 알아보는 세상의 모든 빅데이터. 연세대 박희준 교수가 분석해드립니다.